안녕하세요, 몽클세라믹입니다. 짜잔, 여기가 어디게요? 이미 제가 어, 놀러 올 거라고 미리 예고를 했습니다만 드디어 왔습니다. 이곳은 삐삐할미님 keeping장입니다. 용인 남사에 있는 keeping장에 놀러를 왔어요. 지금 우리의 몽클님과 삐삐할미님이 아주 수다 삼매경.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삐삐알미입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멋쟁이 삐삐할미님. <laughs> 완전 멋쟁이세요. 여기 너무 너무 멋있는 몽클.
이, 이, 이거 좀 봐봐, 이거, 이거. 이, 이 빗자루, 빗자루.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걸로 청소하시는 진짜, 아 진짜 청소용이에요?
빗자루 해놓은 것 좀 봐요, 세상에. 네.
오, 어머, 빗자루 너무 예쁘.
그러니까 빗자루가 탐이, 어, 빗자루가 왜 세상에 이렇게 탐날 수 있어?
옷을 저 옷을 저보다 예쁘게 입는 거 아닌가요?
어머.
이걸로 이러, 이렇게 예쁘게 공주님처럼 <laughs> 청소하시는 배연희님 안녕하세요.
네.
일바 일바 일 등으로 오셨어요. 저희 키, 여기 삐삐할미님 keeping장 놀러 왔습니다. 빗자루마저 예쁜 삐삐할미님의 keeping장.
이, 이 팔토시 좀 봐, 팔토시.
<laughs>
세상에, 팔토시가 이렇게 여성 여성, 어머 세상에, 이런 팔토시도 팔아요?
잘 여기 공주님이 계세요. <laughs>
어머, 처음 봤어. 웬일이니?
삐삐할미님은 다릅니다. 소품 하나하나 다릅니다.
달라요, 달라. 달라, 달라, 진짜.
네, 너무 예쁘죠?
어머, 이거 웬일이니? 아, 아, 세상에, 이런 토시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지금 탐내시는 것 같은데 몽클님. 팔, 팔토시.
가져가, 가져가.
지금 말만 하면 다 주실 기세예요. <laughs>
세상에.
가져가라고 해주십니다.
근데 너무 먼지 탔어.
삐삐할미님.
이제 빨아서 시켜야 돼.
배연희님이 열한 시부터 스탠바이 하고 계셨다고. 그래서 제가 급하게 켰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네, 켜봤습니다. 네, 저희 열한 시에 예고를 해가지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여섯 분이나 벌써 들어오셨어요. 삐삐할미님의 keeping장이고요.
전화 온다고 출근한다고요. 그죠?
배연희님이 삐삐할미님 반가워요 라고 인사해 주셨어요.
반가워요.
<laughs>
아우, 참.
인기쟁이 삐삐할미님 인기쟁이. <laughs> 몽클님은 언제든지 뵐 수 있거든요. 하지만 네, 몽클은 지금 찾지도 않습니다.
있었대요.
자, 너무너무 반가운 삐삐할미님 keeping장. 어, 일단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지게 그냥 이쁘다.
너무 반가운 몽클 화분들 너무 많죠.
저, 저, 요, 요만한
이, 이 조그만, 쪼꼬미들 귀엽게 이렇게 장식해둔 거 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장식들까지.
나 깜짝 놀랐어요. 인간데 삼천 원씩.
이쁘지, 언니? 완마. 제가 지정했던 몽클 이 호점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몽클 이 호점. 아, 배연희님이 아니에요. 몽클님도 에몽님도 반가워요.
난 조금 섭섭해질래다 말았어요.
<laughs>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이 세상에 어, 아기자기하니 막 어, 이렇게 강아지들도 모아놓으시고.
네, 여기 강아지를 몇 마리를 키우고 계십니다. 우리 신상 빵그레들 여기 심어주셨어요. 너무 귀엽게.
강아지 많으면 나눠야 돼. 강아지도 쌓아놨어.
놓자리가 없어갖고, 어, 어, 어.
쌓아놨어. 우리 빵들이 너무 이뻐.
아, 여기, 어, 빵그레 이번에 데려오신 아이들 또 심어두셨네요. 너무 예쁘죠?
어, 그, 두 개 내가 주문해놨어.
응, 큰 거.
맞아요. 크, 완전 더 큰 사이즈로도 주문을 해두셨어요.
작은 거는 필요가 없어.
응.
전부 애들.
어, 삐삐할미님은 보시면 거의 다 이제 대품들이 많아가지고 작은 아이들을 많이 안 쓰세요. 그래서 저희가 아직까지 빵그레를 십일만짜리에 작업을 한 적이 없거든요. 십사 센티미터. <laughs> 네, 기존에 없던 사이즈의 빵그레가 나올 예정입니다. 우리 삐삐할미님께로 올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옵니다. 다음 주.
다음 주면 옵니다.
요거 봐봐, 우리 손자, 손녀들.
아, <laughs>
어, 쌍둥이들.
쌍둥이, 쌍둥이.
이거는 이제 삐삐할미님 손녀분들을 저기 사진 보고 그리신 거죠. 예, 주문 제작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화분에다가 쫙 여기 아주 키핑장 중간에, 예, 가운데 그냥 센터에다가 쫙.
가운데 있죠.
아, 너무 사랑스럽죠. 네, 손녀분들에 대한 애정이 딱 보이네요.
귀여워.
위치에서부터 그냥, 예, 아, 정가운데 그냥, 예, 가장 중요한 것에 딱 얼굴입니다.
정 가운데 좋지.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옛날, 옛날 애기들도 막 새록새록, 예, 옛날 콩분들.
돼지 예쁘다고 난리 났어. 아니, 이거.
아, 여기, 여기 돼지 한 마리가.
어, 귀여워. 어머, 진짜.
아, 여기 돼지 한 마리가 너무 돋보이게 한 마리를 딱 그냥 시선 강탈인데요?
어머, 저렇게. 어, 아니, 저 이렇게 올려놔도 이쁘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더 이쁘지?
응.
되게 돋보이네요. 이렇게 하나씩 여기도 쪼꼬미들을 선반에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장식을 해두셨는데, 어, 그러네요.
어. 화분이 선반이야, 화분이.
헉, 너무 예쁘죠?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놓으셨구만. 뭐 몽클님이 건드실 게 별로 없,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어, 어, 가서, 예전처럼 그러면 가서 정리해주고 와야지. 우리끼리 그랬단 말이에요.
저희 몽클님이 오늘 잔소리하는 컨셉이었는데 잔소리 할 게 없어져 버리네요.
음, 음. 엄청 너무 예쁘게 정리해 놓으셔가지고, 와, 너무 좋아요. 어우, 어, 너무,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쁜데요? 우리 귀여운 한복분도 쫙 이렇게 앞에 심어두셨고. 아, 애기 몽클 예전 작품들이랑 우리 삐삐할미님 명판 해드린 거. 너무 예쁘죠? 진짜 귀요미들 이렇게. 아, 너무 예쁜 커플분도.
얘네들도 예뻐. 저, 저 방울, 방울, 방울이야. 뭐야, 얘.
방울꽃.
어, 어.
방울꽃.
방울꽃 인기 정말 좋죠. 배연희님이 눈이 좌우 위아래로 스캔하느라 바쁘시대요. <laughs> 저희도, 저희도 지금 방송 찍으면서 스캔하느라 바빠요.
가방. 가방도 뭐 없는 거.
<laughs> 네, 없는 게 없어요. 가방분, 구두분 쫙 보시면 제가 천천히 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N.
어, 없는 거
팽, 팽보군도 있고, 여기 봐. 아이, 없는 게 없어, 진짜.
종류별로 다 가지고 계시네요, 정말.
부엉이.
응.
행복이와 행복군.
세트. 부엉이 세트. 뭐.
냥냥펀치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 삐삐할미님 킷장 왔어요.
어, 저거. 얘네들은 근데 인기가 있어, 계속.
개구리. 개구리 세트. 뭐 진짜 종류별로 없는 거 없습니다. 한복. 소녀분 행복이 여기 또 있고요.
얘네들도 이게 잘 안 보인다.
뒤에 행복이들도, 예, 행복이들도 살짝 가려져 있지만 행복이들 여기 뒤에 쪼로록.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이 친구들도 확실히 심어놓으니까 더 예쁘네요.
네.
뒤에 장미 화분들, 그리고 엄청난 대품들, 와, 멋있죠? 네, 진짜 대품 너무 멋있고, 짠, 어디서 쉽게 구경할 수 없는 우리 대품 사이즈 아이들.